우리의 인생을 더욱 윤택하게 하는 아름다운 음악 선율. 이 음악들로 희망을 찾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남양주시와 자원봉사자들의 재능 기부로 일궈나가는 희망의 불씨. 오늘 희망케어센터에서는 희망클래식 하모니 친구들을 만나봅니다. 희망클래식 하모니 연습을 위해 서부 희망케어센터를 찾은 친구들. 벌써 악기 소리로 가득한데요. 서투르긴 하지만 정성 가득한 바이올린 선율이 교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서부희망케어센터 희망클래식 하모니는 2009년부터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의 꾸준한 노력 덕분에 지금까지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함께 어울려서 하다 보니까 좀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사회성도 향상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희망클래식 하모니는 말 그대로 클래식 음악을 구성하는 악기를 아이들에게 교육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지역의 자원봉사자들의 열혈 강의로 아이들의 실력은 하루가 다르게 늘고 있답니다.
아이들이 연말에 지금 3번 정도 연말에 전부 다 모여서 오케스트라를 구성을 해서 지금 음악회를 가지고 부모님들 모시고 또 여러 그 후원자님들이랑 같이 또 좋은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뭐 부모님 폭력이랑 또 다문화 가정 때문에 입을 닫은 친구가 왔었어요. 왔었는데 지금은 아주 너무 활발하게 악기를 통해서 또 이 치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지금 뿌듯하고 열심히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닫혀있는 아이들의 마음을 열게 하는 부드러운 클래식 선율. 아이들은 직접 음악을 연주하고 그 느낌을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새로운 희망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단순하게 악기를 교육하는 것만이 아니라 친구들의 심리적이라든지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서 꾸준히 이제 더 달려갈 거고요. 또 열심히 해주시기 때문에 아이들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아름다운 음악. 어려운 환경에 처한 아이들이 음악으로 위로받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희망 클래식 하모니가 쭉 이어질 수 있길 응원해주세요.